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Power Query를 통해서 pivot table을 만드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옆에 시트를 보면은 이제 데이터가 있죠. 판매 실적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시트 2, 시트 3, 4, 5 이렇게 씁니다. 이게 있는데 이제 시트 2부터 시트 5까지를 이제 통합을 해가지고 이것을 이제 이 PivotTable 기능이 있죠. 삽입 보면은 여기 pivot table하고 pivot table로 이 Power Query 결과를 넘겨줘서 최종적으로는 이 pivot table로 결과를 이제 내는 거죠. 이제 그걸 어떻게 하냐 이거죠. 자, 봅시다. 자, 삽입, 데이터, 이 데이터 가져오기 파일에서 통합 문서에서 여기서 뭘 선택해 줘야 되냐면은 지금 현재 파일을 선택해 줘야 됩니다. 지금 현재 파일이 Power Pivot Table이에요. 이걸 하고 가져오기 이렇게 하면은 대화상자가 뜰 거예요. 대화상자가 뜨면 어떤 식으로 하는지 차근차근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제 여러 항목 선택 이거를 체크하고, 자, 메인 시트는 우리가 취합될 최종 결과니까 이 나머지만 이렇게 선택하면 되겠죠. 나머지 이렇게 결과 선택하고 여기서 데이터 변환, 로드하면 바로 이렇게 되는 거고, 지금 로드를 해버렸네요. 자, 일단 로드가 이렇게 됐는데, 자, 여기서 다시 편집에 들어가야 되겠죠.
자, 여기 보면은 지금 이렇게 데이터가 지금 이렇게 됐죠. 2, 3, 4, 5 이렇게 돼 가지고 보면은 쭉 보면은 query가 지금 최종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테이블이 만들어졌죠. 여기서 이제 이거를 합쳐야 되겠죠. 새 query. 자, 기타 원본에서 빈 query. 자, 여기서 자, 이거를 결과를 이렇게 result, 이렇게 이름을 result로 이렇게 할게요. 자, 여기서요 뭐가 필요하냐면은 이걸 합쳐야 되죠. table.combine, 이 대소문자 구분합니다. 구분하고, 자, 여기 table.combine에 이제 들어가는 게 리스트인데, 리스트를 표시하는 게 중간 가로죠. 중괄호. 자, 시트 2, 시트 3, 시트 4, 시트 5. 자, 리스트죠. 리스트. 그리고 가로 닫아주고, 그리고 엔터키 쳐봅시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나왔죠. 자, 나왔는데 이제 이거를 갖다가 이제 닫기 및 이제 이렇게 가져와야 됩니다. 지금 result라는 자 query가 시트 2, 3, 4, 5를 여기 합친 거예요. 우리가 필요한 거는 result라는 시트죠. 아, query죠. 테이블. 자, 여기서 닫기 및 다음으로 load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이제 연결만 만들기 하고 확인 이렇게 누르면은 여기 이제 연결된 게 이제 표시가 되겠죠. 자, 여기서 모두 새로 고침 하면은 아마 여기 뜰 거예요.
지금까지 이제 요 2, 3, 4, 5를 시트 2, 3, 4, 5를 이렇게 합친 거죠. 합친 건데, 이제 지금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거를 pivot table로 어떻게 넘겨주냐 이거죠. pivot table로. 이게 핵심입니다. 자, 이게 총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개 있죠. 여기서 이제 필요한 게 result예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다음으로 load. 여기서 중요한 게, 자, 데이터 모델에 이 데이터 추가 이거예요. 요거를 체크돼야 됩니다. 요렇게 하면은 데이터 모델에 이게 추가가 되면은 어떻게 되냐? 우리가 이제 pivot table에서 이거를 불러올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지금 result query 있죠. Result. 자, 여기서 이제 봅시다. 자, 삽입, 자, pivot table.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자, 이게 이 통합 문서의 데이터 모델 사용. 모델을 추가했으니까 그 모델을 지금 사용하겠다. 데이터 원본으로 사용하겠다 이거죠. 요게. 자, 확인하고, 이제 이 자료가 나왔죠. 여기서 result를 이렇게 하면은 employee를 요게 행으로 가져오고 아이템을 열로 가져올까요? 그리고 sales를 값으로 이렇게 넣어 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왔죠. 결국에는 시트 2부터 시트 5까지 합친 결과를 우리가 pivot table로 이렇게 취합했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요거 이게 query를 어떻게 요게 load 했을 때 뭐가 제일 중요해? 자, 여기서 요 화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데이터 모델의 추가.
이게 중요했고, 이걸 체크했을 때 삽입해서 pivot table 만들 때 여기서 뭡니까? 요 원본을 뭘로 해줬다? 통합문서 데이터 모델 사용, 이거를 체크하면은 우리가 모델에 추가된 거를 갖다가 pivot table 원본으로 사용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구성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파일을 올릴 테니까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